안녕하세요. 가죽공방 나브르스튜디오입니다. 팔월 나눔, 매달 무료 나눔이라고 하고 있긴 한데 독고 나눔 빈도가 너무 높아서 민망하지만 이번에도 독고 나눔을 준비했습니다. 바로 소개해드리면 열세 장을 준비했는데요. 그동안 쌓인 열두 장 그리고 지난번에 주소를 안 주신 분이 있어서 열어보니 베지터블 독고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총 열세 장인데 푸에블로 아홉 장, 베지터블 네 장입니다. 번호를 붙이면 일 번부터 구 번은 푸에블로 독고, 십 번부터 십삼 번은 베지터블 독고인데요. 일, 이 번은 올모, 삼, 사 번은 네이비, 오, 육 번은 버건디, 칠 번 카키, 팔 번 블랙, 구 번 옐로우. 여기까지가 푸에블로였고 십 번부터 베지터블이죠. 십 번 브라운, 십일 번 퍼플, 십이 번 블랙, 십삼 번은 앞서 말씀드린 예전에 포장해뒀던 퍼플 색상의 베지터블 독고입니다. 네, 언제나처럼 나눔은 선착순으로 드릴 건데요. 선착순으로 드리기 때문에 댓글에 번호를 남겨주실 때 다른 분이 혹시 선택하셨나 안 하셨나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중복되는 번호를 신청해 주시는 경우가 제법 있는데요. 네, 그럴 때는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댓글에 몇 번 나눔 신청 남겨주시면 제가 대댓글로 제 연락처를 드리고 있죠. 그쪽으로 성함, 전화번호, 주소, 유튜브 닉네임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유튜브라는 게 조금만 마음이 해이해지면 끝도 없이 미루게 되는데 한 달에 한 번 나눔을 약속한 게 있어서 저도 덕분에 꾸역꾸역 이렇게 유튜브를 유지할 수 있어서 감사한 마음입니다. 다음 달은 독고 말고 정말 다른 걸 드리고 싶은데 네, 제가 무언가 무언가 꼭 찾아서 다른 걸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택배 포장까지 이미 해뒀지만 요즘에 비가 많이 와서 택배 발송일이 고민스러운데요. 작은 물건이면 제가 택배 비닐로 싸서 발송해 드리는데 제법 큰 박스여서 그게 어렵기 때문에 비가 안 오면 목요일, 비가 오면 금요일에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